탈레랑이 무슨 뜻이죠?
무궁화요? 무궁화 500원. 500원. 100원?
토론은 한 판의 체스와 같다고 생각합니다. 체스는 자신의 말들을 가지고 상대와 수많은 공방을 벌이며 체크를 부르죠. 그러다 언젠가는 체크메이트가 나오기 마련입니다. 이처럼 토론은 한 판의 재밌는 체스 그리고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.
32강, 16강, 8강을 거쳐서 저희 탈레랑 팀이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올라온 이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탈레랑 화이팅!
한 23번? 만약에 우승하게 된다면 전액 한밭대 도서관에서 기증!
적당히 좋은 거에 쓰겠습니다.
네, 저는
토론할 거라고! 내가 토론할 때 아무 얘기하지 말라고! 토론 지면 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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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이, 토론 이기면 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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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, 토론할 거라고!
네, 안녕하세요. 경영회계학과 마케팅 담당 지성국 교수입니다. 우리 학생들이 그 토론 4강 간 건 너무나 당연한 것 같습니다. 실력파들이기 때문이죠. 결승 간다고 봅니다. 그리고 상 탈 거라고 보고요. 이 친구들 실력도 실력이거니와 노력, 용기, 뭐 이런 모든 게 다 출중한 팀들입니다. 화이팅!
4강 올라온 거 축하하고 꼭 우승해서 상금 많이 받고 탈레랑 화이팅!
너의 능력을 탈탈 털어서 상대방을 탈탈 털어주길 바래. 탈레랑 화이팅!
꼭 4강 결승까지 승승장구해서 75만 원을 나에게 안겨줘. 탈레랑 화이팅!
그 자리는 내 거였는데. 탈레랑 화이팅!
탈레랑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탈레랑 화이팅!
탈레랑 화이팅!
화이팅!
1등해. 탈레랑 화이팅!
탈레랑 화이팅!
탈레랑 화이팅! 탈레랑 화이팅!
탈레랑 화이팅!
탈레랑 화이팅!
탈레랑
화이팅!